경제 고수 형님들만 천구백구십육 년 엔 carried trade 청산 사례 조사 중인데 당시 미국 금리 오 점 이오, 일본 금리 영 점 이오. 당시 헤지펀드 투자 방식 아래와 같은데 참고로 지금은 마이너스 영 점 일이고 미국 금리도 비슷해요. 사 점 몇이죠? 뭐 어쨌든 간 삼 점 몇인가요? 금리가? 오 점, 한 사 점 칠오 되지 않나요? 미국채 구입, 미국채 담보로 일본은행에서 엔 대출, 대출한 엔으로 일본 국채 매입, 구입한 일본 국채를 담보로 다시 엔 대출, 대출한 엔을 달러로 환전, emerging 국채 매입. 미국채 담보로 엔 대출 이후로 엔으로 달러 환전을 바로 하면 될 텐데 국채 매입을 한 번 더 하고 엔 대출이라는 과정을 굳이 하는 이유가 뭘까? 바로 한 건데 이제 과정이 그 안에 있었겠죠. 일본 국채 매입, 국채 매입 대출한 그렇게 해줬겠지. 그러니까 엔 대출이 사실상 그게 아니라 이게 빠, 이 번이 뒤로 간 거겠죠. 그러니까 미국채 담보로 일본은행이 갑자기 미국 그 달러 생, 생 채권 미국 그 영어 덕지덕지 붙어 있는 걸로 해주지 않고 이제 이 번이 이쪽으로 가는 거겠죠. 제 예상으로는. 댓글 제가 아직 안 봤습니다만. 그러니까 일, 미국채 담보로 일본 국채를 매입하면 그걸로 엔 대출이 나왔겠죠. 한번 댓글 볼까요? 국채 담보 엔 대출이 조건이 좋아서 살해야 일을 해준다고 해서 이게 정답이겠죠. 재무가 개입되어 있어서 살해야 일을 해준다 했겠죠. 왜냐하면 국채 대 국채로 한 다음에 국채 담보로, 그러니까 미국 국채로는 다이렉트로 안 되고 일본 국채 상응하는 일본 국채를 한 다음에 그거를 담보로 해주겠다 했겠죠. 왜냐하면 그래야지 은행 컨트롤권이 통제권이 높아질 테니까요. 은행이 뭐 미국 국채 백날 천날 들고 있어서 좋은 건 알지만 뭐 일본의 관료 특성상 자신들이 통제권을 잃어버린다 생각했기 때문에 미국채랑 일 대일 대응하는 일본 국채로 대출한 다음에 그 이거를 대출 N 이걸로 엔화 대출하는 식으로 해주겠다 해서 이렇게 토스된 거였죠. 이렇게 간 게 아니라.